Time map.
중앙아시아사 마이너스 몽골 제국의 쇠퇴와 종말. 세계를 호령했던 몽골 제국의 세계 지배는 사실상 십사 세기 중반을 전후하여 붕괴하기 시작했다. 제국 붕괴의 조심은 본격적으로 지배체계가 무너지기 전부터 나타나기 시작하였다. 각 울루스에서는 칸의 권위가 떨어지기 시작했다. 차가다이 울루스에서는 천삼백이십육 년 케베칸이 사망한 뒤 극히 짧은 기간만을 통치하고 단명한 칸들이 줄을 이었으며 타르마시린 칸은 이슬람으로 개종했다는 이유로 폐위되기도 했다. 내부적인 갈등과 균열로 인해서 차가다이 울루스는 천삼백사십 년대 후반 동서로 분열되었다. 훌레구 울루스 또한 마지막 군주 아부사이드의 이십 년 치세 동안 어느 정도 안정된 모습을 보이기도 했으나 이는 권신들의 세력 균형을 위한 일시적인 안정이지 울루스 칸의 권력이 강해서가 아니었다. 따라서 칸의 죽음과 함께 훌레구 울루스가 붕괴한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수순이었다. 훌레구 울루스가 붕괴하자 울루스가 위치했던 서아시아 소규모 군벌이 일어나 지역 단위 정권으로 분열되었다. 바그다드를 중심으로 한 잘라이르 왕조가 흥기하여 타브리즈 부근까지 점령하면서 영역을 넓혔다. 케르트 왕조는 헤라트를 근거로 삼아서 동부의 후라산까지 영토를 넓혔고 사르베다르 왕조는 서부의 후라산을 지배했다. 또 이란 남부의 키르만과 파르스에는 무자파르 왕조가 들어섰다. 징기즈칸의 장자였던 주치 울루스 또한 천삼백오십칠 년 자니벡칸 사망 이후 대혼란 상태에 빠졌고 천삼백칠십 년대에 티무르가 거듭된 원정으로 기반산업인 교역 거점을 파괴하자 경제적인 부분도 힘을 잃었다. 정치적, 경제적 혼란으로 말미암아 주치 울루스 또한 여러 칸국으로 분열되었다. 크림 칸국, 카잔 칸국, 아스트라한 한국 등으로 나뉘었고 여러 군소 정권으로 분열하였다. 이들은 차후에 이슬람으로 개종하고 오스만에 협력하다가 결국 러시아에 흡수되고 만다. 칸 울루스이자 대원 울루스의 중심인 칸 울루스 역시도 붕괴의 운명에서 벗어나지 못했다. 천삼백사십 년대 발생한 황하강의 대범람으로 인해서 하남지방이 재해를 입었다. 또한 이에 따른 대대적인 제방공사에 동원된 사람들마저 가혹한 처우에 불만을 품고 반란을 일으켰다. 몽골은 공격하는 데에는 대단했어도 경영하고 유지하는 데에는 별다른 재주가 없었던 것으로 보인다. 이외에도 궁정에서의 사치와 향락, 칸 계승 분쟁과 정치적, 경제적 혼란으로 인해서 사회 각지에서 반란이 속출하기 시작했다. 백년교도와 소금 밀매업자, 빈농들이 참여하는 반란이 황하강에서 창장에 이르기까지 광범위하게 일어났다. 홍건군의 수령 주원장은 다른 반란 세력을 진압하거나 흡수하면서 천삼백육십팔 년 명나라를 건국했다. 그는 북상하여 대동와 상도를 장악하고 몽골 세력을 장성 이북으로 몰아냈다. 당시 칸이던 토곤테무르칸은 응창으로 피신했다가 사망하고 고려인인 기황후가 낳은 아들인 아유시라다라가 칸으로 즉위하고 근거지를 카라코룸으로 옮겼다. 그들이 출발했던 초원으로 다시 돌아간 것이다. 당시 몽골은 칸 울루스의 핵심인 북중국 지역을 잃었지만 고비사막 북쪽과 티베트까지는 잃지 않았기에 천삼백육십팔 년을 기해 이들 세력을 북으로 쫓겨간 원나라 세력이라고 하여 고려에서는 북원으로 불렀다.
몽골 제국의 최종적인 마침표는 아유시리다라의 후계자인 투구스 테무르가 살해된 천삼백팔십팔 년의 일이다. 한 시대를 풍미하고 세계를 경영했던 몽골 제국은 완전히 붕괴하여 수많은 군소 지방정권으로 나누어졌다.